이 전쟁은 앗수르와 남유다와의 전쟁은 단순히 막강한 군사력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어느 나라의 신이 더 강한가를 보여주는 싸움입니다. 앗수르의 신, 우상이, 우상인 신이 강하냐, 남유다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강하냐 라고 하는 싸움입니다. 앗수르의 군대는 주변 나라들을 점령함으로써 그 나라의 신들이 앗수르의 신 앞에 굴복하였음을 증거하는 셈입니다. 왜? 다들 그 주변 나라를 정복했으니까 야, 우리 신이 강하다. 앗수르의 신이 강하다. 너그 나라의 신은 약하다. 그 논리입니다. 그 논리. 앗수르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히스기야에게는 어느 나라의 신이 앗수르의 신을 이길 수 있느냐고 하면서 오만하게 여호와, 여호와 역시 앗수르의 신 앞에 넘어지고 말 것이라고 장담하고 장담했던 그 앗수르의 기고만장하고 교만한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 이름의 영광을 드러낼 것을 기도하였습니다. 단순히 전쟁의 성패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이기느냐 져냐의 문제를 두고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막강한 앗수르 군대만을 봤을 때는 애굽의 힘을 의지하여서 앗수르를 이긴다. 도저히 불가능하다. 앗수르가 그 당시에 패권 국가였기 때문에 애굽이 이기지 못한다. 아, 히스기야가 알고, 히스기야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영안이 열리고 눈이 열리니까 말씀의 빛 앞에서 아, 우리가 아, 우리가 애굽을 의지하려는데 아, 애굽이 앗수르에게 잽이 안 되는구나. 상대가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방법이 뭐 있어요? 방법이 없죠. 도와줄, 도와줄 수가 있어야죠. 못 도와줘요. 그런 힘이 안 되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어, 나라로, 기도로 시작한, 기도로 시작한 우리 대한민국, 예? 러시아가 도와줍니까? 중국이 도와줍니까? 일본이 도와줍니까? 우리의 혈맹, 우방인 미국이 도와줍니까? 미국도 요즘 국익에 따라 움직이잖아요. 그래, 우리 대한민국, 기도로 시작한 우리 대한민국을 도와줄 나라가 과연 있습니까? 만약 전쟁이 난다면 도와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거 믿어야 돼요.
히스기야는 막강한 앗수르 군대만을 보았을 때 애굽의 힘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됨으로써 이 전쟁의 성격을 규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 이 전쟁은 앗수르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전쟁은 애굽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전쟁은 우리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있구나. 이 전쟁은 하나님께 있구나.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한 코로나, 우한 코로나 이 차 대유행을 어, 눈앞에 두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전쟁은, 이 전쟁은 다른 나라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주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구속사의 관점으로, 우리가 성경적 관점으로 보면 그 답이 이렇게 히스기야처럼 답이 나오지만, 세속적인 관점으로, 세상, 세상의 눈, 관점으로, 사람의, 세상 사람들의 눈의 관점으로 보면 어, 뭡니까? 어, 이 전쟁은 어, 힘이 막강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막강한 나라가 이긴, 이기는 논리로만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구속사 관점으로, 어, 성경의 관점으로 볼 때 이 전쟁은, 이 전쟁, 이 우한 코로나의 이 전쟁은 주님께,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아, 이런, 이런 놀라운 성경의 어, 원리를 여러분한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은 놀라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대단하네. 엄청나네. 에이, 뭐, 목사님 뭐 그래 설교합니까? 아, 뭐 그런가 보다. 내 코가 석자, 내 코가 석자인데 뭐. 자, 이 전쟁의 성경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비로소 예루살렘의 왕, 시온의 왕, 남유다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용사가 되어 주셔서 이사야의 예언대로 어떻게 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앗수르 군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던 앗수르 군대가 얼마나 되냐? 십팔만 오천 명. 여러분, 십팔만 오천 명. 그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는 하룻밤 사이에 여호와의 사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날 밤에 하루 만에 히스기야의 기도가, 히스기야가 어, 세속사 관점이 아니라 구속사 관점으로, 어, 세상 관점이 아니라 성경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아, 이 전쟁은 어, 군사력의 싸움이나 경제력의 싸움이나 정치적인 싸움이 아니라 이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구나. 이 싸움은 앗수르의 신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싸움이구나. 이 싸움의 승자는 하나님이시구나. 오늘 이 시대의 이 싸움도, 오늘 이 시대의 싸움도 이 세상과의 이 무지막지하게 골리앗같이 무지막지하게 큰 경제력과 정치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과 이 싸움은 우리가 세속적인 관점에서, 어? 세상의 관점에서, 사람, 불신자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싸움의 논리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성경의 관점에서, 구속사의 관점에서 보면 이 싸움은 누구와의 싸움이라고요? 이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고 이 싸움은 하나님과 세상 신과의 싸움인데 이 하나님과 세상 신과의 싸움에서 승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승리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궁극적으로 승리하신다. 이거 분명해야 돼요. 진짜 이거 분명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거 깨달아야 돼요. 아, 이십일 세기의 이 전쟁은 군사력도 정, 정치력도 경제력도 아니고 영적인 전쟁이고 영적인 싸움이구나. 이 싸움에서 누가 이기느냐? 세상 신이 이기느냐? 마귀가 이기느냐? 아니, 하나님이 이기신다. 전쟁의 신인. 어? 너희는 가만히 서서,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가 하나님 되심을 볼지어다. 너희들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주님밖에 없다.
여호와의 사자는 주님 아닙니까? 여호와의 사자는 어? 성육신하시기 전에 주님이 아니십니까? 주님이 어, 그날 밤에 십팔만 오천 명을 어, 여호와의 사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시온의 용사로 예루살렘의 용사로 친히 강림하신 것을 증거합니다. 팔 절에 보세요. 팔 절에 앗수르는 칼에 엎드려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겠고, 사람의 칼이 아니라 칼에 삼킬 것이나 여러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은 사람들의 전쟁과 같지 않습니다. 전혀 다릅니다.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그 앞에서 이겨낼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이 주님이 손을 드시면 그 앞에 이겨낼 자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삼 절에 애굽 사람이여 애굽 사람이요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 다 함께 멸망하리라. 우리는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사람 의지하지 말고 세상 의지하지 말고 애굽 의지하지 말고 애굽의 군사력 의지하지 말고 애굽의 경제력 의지하지 말고 애굽의 정치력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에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여기 불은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죠. 따라서 예루살렘은 격렬하게 타오르는 풀무처럼 쉽게 접근할 수 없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지키고 있으니까. 주님이 어, 지키고 있으니까. 섣불리 예루살렘에 손을 댄다는 것은 오히려 소멸을 당하는, 여호와의 불로 인해서 소멸을 당하는 결과를 가져올 뿐이기 때문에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온에 임재해 계신다는 말씀을 임재해 계신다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데 어, 어, 세속사, 세속사 관점, 세상 관점에서 바라보면 힘 있는 사람이 어, 힘 있는 사람이 이기지만 우리가 성경적인 관점, 구속사 관점에서 보면 어, 이 영적인 전쟁은 세상의 신도 어, 마귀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반드시 이기시는, 어, 주님이 반드시 승리하시는 싸움이 된다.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시온의, 저를 보세요. 결론. 시온의 구원자는 누구인가? 예루살렘의 구원자는 누구인가? 남유다의 구원자는 누구인가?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와 경서교회의 구원자는 누구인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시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